안녕하세요. dachoe 티비 dachoe입니다. 오늘은 내돈내산 Tooki 백사십 와트 충전기 한번 unboxing 해볼 건데요. 뭐 사실 unboxing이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한번 뜯어봤습니다. 그래서 비닐 포장이랑 이런 거는 조금 음, 분리되어 있는 상태고요. 마감이 좋아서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한번 전해드립니다. 일단 박스 포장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지엔에이, 지에이엔 차저 삼 씨 이 에이라고 되어 있는데 Type C가 세 개고 어, A 타입이 두 개인 포트를 가지고 있고, 전면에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디스플레이를 몇 와트 소비 전력을 표현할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어, 플러그 자체는 케이알 자체 플러그도 지원을 해서 제가 이거 알리에서 살 때는 일단 뭐 케이알 플러그로 해가지고 한국 콘센트에 맞게끔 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박스 포장은 이런 식이고요. 뭐 날아오면서 좀 요런 데 있지만 어차피 버릴 놈이라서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뭐 요렇게 돼 있는데 박스 자체는 그렇게 뭐 퀄리티가, 퀄리티가 있고 뭐 그러진 않아요. 뭐 이게 좋아봤자 뭐 박스 안고 살 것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겠어요. 자, 열어볼게요. 네, 여기 열시면 안에 매뉴얼 있고요. 그리고 요 빼보면 케이블, 여기 보시면 케이알로 주문해서 케이알 케이블 있고요. 그리고 세울 수 있는 받침대, 그리고 이제 실제 충전기입니다. 음, 보시면 마감이 정말 깔끔하고, 어, 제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고 이런 생각을 해서 어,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열었습니다. 보시고 이제 상자는 버릴게요. 우선 뭐 외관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식이고요. 보시면 뭐 지에이엔 파워 어댑터라고 해서 뒤에 막 규격이랑 막 스펙이 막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 여기 스펙 설명서 상으로는 스펙을 봐서는 이제 뭐 Type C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만 해서 이렇게 뽑아서 쓸, 쓰는 경우에는 최대 백 와트까지 지원을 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Type C랑 Type C 두 개를 엮어서 쓸 때는 Type C 두 개 꽂아서 쓸 때는 이제 백사십 와트까지 이제 출력을 해주고, Type C랑 Type A를 골라서 쓰면 백삼십육 와트까지 지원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직까지 한 이틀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크게 무리 없고 뭐 발열도 그렇게 나지 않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어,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뭐 내용은 크게 없어요. 꽂고, 그리고 플러그 자체를 쪽으로 꽂아주고 전원을 연결해 볼게요. 전원을 연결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현재 소비적인 소비, 소비 전력이 나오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어, 하나 조금 제가, 어, 할 때, 이거 살 때 테스트 해보고 싶었던 거는 지난번에 샀던 제가 하나 가지고 있는 베이스어스 백 와트짜리 충전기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타입 C에, 타입 C에 충전하든 타입 A에 충전하든 충전 중에 어, 다른 기기가 꼽히면 전원이 한번 살짝 빠졌다가 다시 충전을 시작하는 형태거든요. 근데 어, 지금 tooki에서 나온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런 현상이 전혀 없어가지고, 아, 훨씬 아무래도 뭐 이게 연식이 있는 놈이다 보니까 좀 오래됐거든요. 이거 샀는지 한 이 년 됐나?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나름 베이스어스가 이제 인지도가 많이 올라갔는데, 뭐 그 당시 나온 거 치고는 네임밸류 치고는 조금 그런지 않나? 네, 이런 생각도 조금 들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지금 상자나 뭐 tookie 제품을 몇 개 사봤는데, 상자나 뭐 이런 거 봐서는 조금 제이의 베이스어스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강하게 들어요. 포장이나 어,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보시다시피 마감이 상당히 좋아요. 반짝반짝거리고, 요거 제가 비닐을 한번 싹 뜯어가지고 지금 이 상황인데, 어, 충전을 한번 해볼게요.
음, 요거는 저희 딸아이 휴대폰이고, 이렇게 꽂으면 지금 소비되는 고속 충전 다 지원하고요. 그래서 지금 뭐 이 점 칠, 삼 점 영 와트 정도 이런 식으로 좀 충전이 되고, 하나 더 보셔야 될 게 이제 이 상태에서 꽂고, 지금 제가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아이폰 쪽으로 하나 꽂으면 하나 가져올까? 아. 자, 까주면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폰 쪽에서 들어가면서 이제 막 전력 먹는 게 막 보이죠. 뭐 요런 거는 조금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사실 있으나 없으나 크게 개인적으로는 큰 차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눈에 보이는 게 있으면 잘 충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조금 그런 것도 바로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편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뭐 이렇게 잘 켜지고요. 그리고 뭐 피디 충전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노트북도 한번 해볼까요? 노트북 되려나? 충전 되나? 한번 해봅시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정상적으로 충전이 잘 되고 있고, 여기 보시면 다 그래서 노트북 중간 거는 잘 모르겠네요. 에라이씨. 네, 일단은 네. 뭐 리뷰는 이 정도로 마칠 것 같고요. 뭐 너무 괜찮아 가지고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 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네, 이십 점 오 달러 주고 샀네요. 그리고 구매 링크는 일단 제가 가격을 다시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살 때 할인 조금 해서 샀는 것 같거든요. 근데 뭐 얼마 차이 안 날 건데, 어, 충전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그 구매 링크도 댓글에 그 정보창에 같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tookie 백사십 와트 지엔에이 Quick Charger라고 되어 있는 충전기, 네, 요거 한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